개념 1. 도수 분포표. 1. 먼저 변량이라는 것은 자료를 수량으로 나타낸 것하고 나와 있는데 키나 또는 몸무게, 점수 등과 같이 수량으로 나타내어지는 하나하나가 변량이 되는 거고, 계급은 이 변량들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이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이러한 구간의 너비, 그것을 계급의 크기라고 하고, 각 계급에 속한 자료의 수, 그것을 도수라고 하죠. 도수 분포표는 주어진 자료를 몇 개의 계급으로 나눈 후에 각 계급에 속하는 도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표, 그것을 도수분포표라고 하죠. 예를 통해서 자세히 이 개념들을 설명해 보면 어느 반 학생들의 수학 성적을 낮은 점수부터 쭈루룩 써놓은 것이 23, 32, 38, 41, 43, 47, 54, 55, 59, 또 쭈루룩 더 많은 값들이 있겠죠. 이랬을 때 이렇게 수량으로 나타내어진 요 하나하나를 변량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제 요 변량들을 알아보기 쉽게 표로 정리한 것이 여기 나와 있는데, 요 표를 보면 성적을 20점 이상 30점 미만, 30점 이상 40점 미만, 40점 이상 50점 미만 등과 같이 그 점수를 일정한 간격으로 나누고 있죠. 이렇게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 요 각각을 계급이라고 부르고, 요 계급의 너비, 즉 20점 이상 30점 미만이면 계급의 너비는 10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계급의 크기라고 하고, 여기서는 계급의 크기가 10이 되는 거죠. 왼쪽에 나와 있는 수학 성적에서 20점 이상 30점 미만인 학생은 한 명이 있고, 그래서 학생 수에다가 1을 썼죠. 30점 이상 40점 미만인 학생은 32점 맞은 학생과 38점 맞은 학생, 이렇게 두 명이 있어서 학생 수란에 2를 썼어요. 그리고 그 다음 40점 이상 50점 미만인 학생이 3명, 그래서 학생 수에 3을 썼고, 50점 이상 60점 미만인 학생이 3명, 그래서 또 3을 썼고, 이와 같은 방법으로 각각의 계급에 속하는 학생 수를 조사할 수가 있는데, 이때 이 학생 수는 각 계급에 속한 자료의 수가 되고, 그래서 이것이 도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계급과 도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요 표를 도수분포표라고 하죠. 이제 마지막 개념 계급값이라는 걸 배우게 되는데, 계급값은 계급을 대표하는 값으로서 각 계급의 중앙의 값이다. 어떻게 구하느냐? 2분의 계급의 양끝값의 합, 이와 같은 공식으로 구하게 되는데, 예에 나와 있는 요 도수분포표에서 60점 이상 70점 미만 요 계급의 계급값을 구해보면 2분의 계급의 양급값은 60점과 70점이죠. 그래서 60 더하기 70 이것을 계산해서 계급의 중앙값을 65로 계산할 수가 있고 이것이 바로 요 계급의 대표값, 계급값이 되는 거예요. 개념 2. 평균. 평균이라는 것은 각 자료의 값의 총합을 자료의 개수로 나눈 값이라고 나와 있는데 평균은 자료의 총 개수분의 자료의 총합, 이러한 공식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63, 75, 81 이러한 세 수의 평균을 구하면 먼저 자료의 개수가 하나, 둘, 셋, 세 개니까 3분의 이 자료를 모두 합해서 63 더하기 75 더하기 81, 3분의 219를 계산해서 나온 요 73, 이것이 평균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이러한 평균을 도수분포표를 보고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 도수분포표에서 각 계급값에 그 계급의 도수를 곱해서 계산한 평균, 요것이 바로 도수분포표에서의 평균이 되는데 요것을 공식으로 나타내보면 평균은 도수의 총합분의 계급값 곱하기 도수의 총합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여기 어느 반 학생들의 영어 듣기 성적에 대한 도수분포표가 나와 있어요. 이 도수분포표에서의 영어 성적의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각 계급의 계급값을 구해보면 점수가 50 이상 60 미만인 이 계급의 계급값은 55가 되죠. 그리고 60에서 70까지 이때의 계급값은 65가 되고 70 이상 80 미만 요 계급의 계급값은 75, 80 이상 90 미만 이 계급의 계급값은 85, 그리고 마지막으로 90 이상 100 미만 이 계급의 계급값은 95가 되는 거죠. 여기 학생 수로 나와 있는 요 값들이 도수가 되고 도수분포표에서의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는 계급값 곱하기 도수 한 요 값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앞에서 구한 계급값과 학생 수의 곱을 구하면 그 곱한 값들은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그리고 그 총합이 2310 이렇게 됐어요. 그렇다면 영어 듣기 성적의 평균은 학생 수 30, 이것이 도수의 총합이 되는 거죠. 30분의 계급값 곱하기 도수의 총합 2310, 그래서 77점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개념 3. 히스토그램. 1. 히스토그램은 가로축에는 계급의 끝값을, 세로축의 도수를 나타낸 후에 각 계급의 크기를 가로로, 도수를 세로로 하는 직사각형을 그려서 그것으로 나타내어진 그래프를 뜻하죠. 이런 히스토그램을 그리는 순서는 먼저 가로축에 계급의 끝값을 차례로 나타내고 세로축에는 도수를 나타낸 후에 각 계급의 크기를 가로로, 도수를 세로로 하는 직사각형을 차례로 그려서 완성된 모습은 연속된 직사각형으로 나타나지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어느 반 학생들의 영어 성적에 대한 도수분포표가 여기 나와 있어요. 이 도수분포표를 보고 히스토그램을 그려봅시다. 먼저 가로축에 계급의 끝값 30, 40, 50, 60, 70, 80, 90 이렇게 나타내고 세로축에는 도수를 가장 큰 도수가 6이죠. 그래서 세로축은 1부터 6까지를 나타냈어요. 주어진 도수 분포표에서 계급의 크기는 30부터 40, 40부터 50, 계급의 크기는 10으로 나타나죠. 따라서 첫 번째 계급에 해당하는 직사각형은 가로는 10이고 세로는 도수가 2이므로 2인 이러한 직사각형으로 그려지죠. 두 번째 계급을 가보면 40부터 50, 즉 가로는 계급의 크기 10이 되고 세로는 도수 2가 돼서 앞에 것과 똑같은 직사각형이 또 하나 그려지죠. 세 번째 계급은 계급의 크기가 10이므로 50부터 60까지 여기를 가로로 하고 도수가 5이므로 세로를 5로 하는 이러한 직사각형을 그릴 수가 있어요. 이제 네 번째 직사각형, 계급이 60 이상 70 미만, 가로가 계급의 크기 10이 되고 세로는 도수가 6이므로 6이 되는 이러한 직사각형을 그릴 수가 있죠. 다섯 번째, 70부터 80까지, 그리고 도수는 3, 그러면 이러한 직사각형이 나타나겠죠. 마지막으로 80 이상 90 미만, 가로는 계급의 크기 10이 되고 세로는 도수 2가 되어서 이러한 직사각형을 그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연속된 직사각형으로 나타난 이 그래프, 이것을 히스토그램이라고 해요. 이런 히스토그램의 성질을 살펴보면 먼저 도수의 분포 상태를 한눈에 알 수 있다. 어떤 계급의 도수가 가장 많고 어떤 계급의 도수가 가장 적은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겠죠. 직사각형의 넓이는 각 계급의 도수에 비례한다. 한 도수 분포표에서 계급의 크기는 일정하기 때문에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결국 도수, 세로의 길이에 비례하게 되는 거죠.
또한 각 직사각형의 높이의 합은 도수의 총합과 같다. 직사각형의 높이가 나타내고 있는 것이 도수이기 때문에 그 합은 도수의 총합과 당연히 같아지겠죠. 우리는 이것과 비슷하게 생긴 막대 그래프를 배운 적이 있어요. 막대 그래프는 계급의 크기가 없을 때 서로 떨어져 있는 막대로 나타나고, 히스토그램은 계급이 주어진 상태에서 연속된 직사각형으로 이어진 그래프라는 것을 알아둬야겠죠. 개념 4. 도수분포 다각형. 도수분포 다각형은 히스토그램에서 각 직사각형의 윗변의 중점과 양 끝에 도수가 0인 계급을 하나씩 추가해서 그 중점을 차례로 선분으로 연결하여 그린 다각형 모양의 그래프를 뜻하죠. 양 끝에 도수가 0인 계급을 하나씩 추가하기 때문에 이 도수분포 다각형에서는 계급의 개수보다 두 개가 더 많은 점들을 이어주게 되죠. 이러한 도수분포 다각형을 그리는 순서는 먼저 도수분포표를 보고 히스토그램을 그린 후에 히스토그램에서 각 직사각형의 윗변의 중점과 양 끝에 도수가 0인 계급을 추가하여 그 중점을 찍는다. 그리고 나서 위에서 찍은 점들을 차례로 선분으로 연결하면 되겠죠. 여기 히스토그램이 나와 있죠. 이 히스토그램의 각 직사각형의 중점에 점을 찍으면 이렇게 찍을 수가 있고, 그리고 계급의 양 끝에 도수가 0인 계급을 하나씩 추가해서 두 개의 점을 더 찍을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점들을 선분으로 이렇게 연결하면 바로 이것이 도수분포 다각형이 돼요. 이런 도수분포 다각형의 성질은 히스토그램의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과 이 도수분포 다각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같게 되는데, 이 부분만 떼어서 볼 때 이 빨간색 삼각형의 넓이는 히스토그램에는 포함이 되지만 도수분포 다각형에는 포함이 되지 않죠. 그리고 이 초록색 부분의 넓이는 도수분포 다각형에는 포함이 되지만 히스토그램에는 포함이 되지 않는 넓이죠. 그런데 이 두 삼각형의 넓이가 서로 같게 되기 때문에 결국 히스토그램 직사각형의 넓이의 전체의 합과 이 도수분포 다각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같게 되는 거죠.